어, 아무튼 모두 기다리셨죠? 아이, 저는 기다렸는데. 아이. 아무튼 모두의 귀가 즐거워질 수 있도록 소소한 잡담에서부터 미리 모집한 질문과 사연까지 모두 이야기해드릴게요. 자, 그럼 그럼 오늘의 라디오는 안녕하세요. 미래에서 그쪽의 여친이 되는 사람입니다. <laughs> 오라버니, 저는, 저는 라면, 라면이 먹고 싶어요. 아, 이게 아닌가. 응. 오빠는 여자친구를 심심해 죽게 만들 셈이야. 토끼는 외로우면 죽는다고. 그러니까 데이트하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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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달해요. 아. <laughs> 음, 죄송합니다. 태시아라서 대사를 못 살렸어요. 여러분, 이 대사 뭔지 기억하고 있나요? 이천십육 년 테일즈샵의 여름을 뜨겁게 달구었던 바로 그 작품! 미래의 여친님이 나에게 인사를 건네왔다. 그 작품을 만든 여러 주역들을 모시고 태시아 라디오를 송출합니다. 이 방송은 스포일러를 되도록 지양하지만 어쩔 수 없이 툭툭 튀어나오는 회사 오피셜 방송인 점 양해 바랄게요. <laughs> 이 방송은 테일즈샵의 스폰서로 진행합니다. 아, 뭐, 당연하겠죠? <laughs> Air on! Play on! 스피커 on! 태시아 on! 아, 그럼 태시아 라디오 시작합니다. 예이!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태시아 라디오의 진행을 맡은 태시아 성우 김하루입니다. 아무도 박수 안 쳐서. <laughs> 아, <clears throat> 네, 감사합니다.
아, 처음이라서.
<laughs> 억지로 받은 박수.
아, 저는 치려고 그랬는데.
<laughs> 네.
<clears throat>
<laughs> 아, 네, 감사합니다.
아까부터 계속 치고 계셨죠?
마음으로 쳐주셨군요. 네, 미래의 여친님이 나에게 인사를 건네왔다. 이하, 미래의 여친. 이천십육 년 칠월에 테일즈샵에서 출시한 작품인데요. 오, 그렇군요. 이 자리에 미래 여친과 관계된 게스트분들이 오셨습니다. 와, 태시아 라디오 공지에 <laughs> 많은 사연과 질문이 달렸었는데요.
예.
먼저 게스트분들 소개하고 하나하나 이야기하도록 할게요. 어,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.
아, 저부터인가요?
네.
네, 안녕하세요, 래영입니다.
<laughs>
저는 음, 비주얼 노벨 미래 여친님이 나에게 인사를 건네왔다의 시나리오 집필과 라이트 노벨 과거 여친님이 나에게 미소를 건네왔다의 한정판 부록 드라마 씨디 대본 일부 집필을 맡았던 사람입니다.
네.
제목이 좀 기네요. <laughs>
<laughs> 와, 감사합니다.
어, 그러면은, 예, 반갑습니다. 저는 미래의 여친님이 나에게 인사를 건네왔다의 novelize 작품, 과거의 여친님이 나에게 미소를 건네왔다 집필을 맡은 나기칸 작가라고 합니다.
오, 안녕하세요.
예, 잘 부탁드립니다.
네. 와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미래 여친과 과거 여친의 오에스티와 보컬곡을 담당한 작곡가 연울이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
와,
어,
와,
안녕하세요.
<laughs>
와, 어, 래영님, 나기칸님, 연울님 모셔봤는데요.
예.
네, <clears throat> 바로 코너 들어갑니다. 프라이빗 따윈 없어! 게스트 인터뷰! <laughs> 저 혼자 신이 났어요. <laughs> 네, 첫 번째 코너는 프라이빗 따윈 없어?
두둥.
이름은 거창한데요. 간단히 말해서 저 여기 계신 분들께 질문을 하는 코너예요.
예. 네네.
예, 특히 원작자이신 래영님께 아, 질문이 굉장히 많습니다.
음,
음, 래영님께 질문.
네네.
이게 사실 저희가 그 카페에서 테일즈샵 공식 카페에서 이 질문을 올려달라고 해서 많은 분들께서 올려주신 질문이에요.
예.
네.
아, 아니,
어,
네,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
저희도,
네네.
<laughs> 래영님께 네, 리시나, 리시아일까요?
네.
레시아일까요? 네, 레시아.
레시아
레시아님께서 해주신 질문입니다. 어떠한 계기로 미래 여친을 쓰게 되었나요? 오.
계기?
네.
아, 저도 novelize를 담당하다 보니까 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.
네. 네.
계기요? 아, 근데 어, 계기는 우선 제가 테일즈샵 비주얼 노벨 시나리오 제일 회 공모전에 이제 이 등 입선상을 타서 이제 미래 여친님이 나에게 인사를 건넸다를 발매하게 됐는데, 결국 그냥 공모전 공지가 뜨니까 그냥 막연히 그냥 흥미가 끝나, 끌려서 그냥 어?
아, 이 등. 네.
해볼까 해서
음.
오,
조금 써서 아무 생각 없이 제출을 했더니
아니, 막연하게 끌려서 했는데, 이렇게.
네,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냈더니 아무 생각 없이 당첨자, 당선자
<laughs> 와, 네.
오.
리스트에
다른 어떠한 이유에도 끌리지 않고 그냥 오로지 작품만을 위해서 작품만 생각하고 그냥 하신 거죠?
네, 그냥 네, 그냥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거니까 그냥
그러니까
오,
음.
재능으로 오로지.
오로지 재능.
재능이라니 이건 에이
Natural born artist.
내추럴 본능.
내추럴.
어, 그렇군요.